SNS에서 핫한 휴대폰 스탠드 탑 쓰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알루미늄 합금 휴대폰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거치대는 금속 접이식으로 디자인되어 휴대성이 뛰어나고 보이지 않는 접이식 스탠드로 탁월한 안정성을 자랑해요. 넓은 범용 거치대로 다양한 스마트폰 모델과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데스크 홀더 일형의 이 제품은 가볍고 휴대하기 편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. 돈디슬로 브랜드에서 출시된 이 제품은 복제되지 않은 고급스러운 퀄리티를 자랑해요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정적인 미니 알루미늄 합금 휴대폰 거치대 한번 사용해보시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방울 모양의 링 휴대폰 홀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홀더는 샤오미, 화웨이, 아이폰 엑스에스, 삼성 등 다양한 스마트폰에 호환되는 손가락 반지 홀더로 자기 특징이 있어요. 회전 메커니즘은 매우 부드럽고 튼튼해서 금방 깨지지 않아요. 또한 접이식 링의 플립 동작도 견고하고 안정적이에요. 이 홀더는 전화를 편안하게 잡아주고 전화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도와줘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준답니다. 소재도 훌륭하고 접착력도 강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멋진 홀더를 사용하면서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즐겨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엔에스 귀여운 다채로운 꽃 접이식 휴대폰 스탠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finger ring 그립 브래킷이 달린 휴대전화 스탠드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, 삼성 에이 오십사, 샤오미 등 다양한 스마트폰에 사용할 수 있어요. 귀여운 디자인과 다채로운 꽃 모양이 돋보이며 접이식으로 휴대하기 편리해요. 또한 제품의 튼튼한 제작과 설명과 동일한 품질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주문 두 개 이상 하면 삼 퍼센트 할인도 받을 수 있답니다. 이번에 새로운 휴대폰 스탠드를 찾고 있다면 아이엔에스 귀여운 다채로운 꽃 접이식 휴대폰 스탠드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